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하 이백육십삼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 중 참인 명제를 모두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기역부터 확인해 보면요. 지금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그때 x제곱이 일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x제곱이 일보다 크다라는 건 지금 저거의 진리집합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x가 일보다 크다라고 하죠. 그러면 얘가 얘한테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건 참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어요. 지금 두 번째 니은 보겠습니다. 영이라는 원소는 공집합의 원소의 포함, 이거의 부정은 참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얘를 지금 부정을 해주면 우리는 그럼 결국 지금 영은 지금 공집합의 원소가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 부정은 참이다 라고 얘기해 주는 게 맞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디귿 보겠습니다. x 플러스 y가 홀수이면 x, y는 모두 홀수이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x 플러스 y가 홀수인 경우는 지금 우리는 홀수와 짝수가 더해졌을 때 홀수가 될 수 있겠죠. 그럼 둘 다 모두 홀수이다 라는 문장은 거짓이 되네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리을 보겠습니다. x 플러스 y가 영이고 그리고 xy 둘이 곱한 값이 영이면 이라고 했어요. 그럼 x 플러스 y가 영이면서 xy가 영이어야 된다라는데 이때 xy 둘이 곱해서 영이 된다라는 건 둘 중에 하나가 영, x가 영 또는 y가 영이어야 되는데 그때 더해서도 영이어야 된다라는 건 최종적으로 x도 영 그리고 y도 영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때 x는 영이고 y는 영이다라는 문장과 같으니까 리을은 참이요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네요. 마지막 미음 보겠습니다. x, y가 지금 실수에 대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영이 되는 방법. 그러면 실수 제곱 더하기 실수 제곱이 영이 되려면 x도 영이고 y도 영이어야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 절대값 또한 결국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y가 영이려면 이때 x도 영이고 y도 영이어야 되겠죠. 그러면 얘가 얘한테 지금 포함되니까 미음도 맞네요. 그래서 여기서 답이 되는 건 기역, 니은, 리을, 그리고 미음 이렇게 네 가지를 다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조건 P가 조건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이 아닌 것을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거는 화살표 놀이를 생각하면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란 건 화살표를 받으면 되고, 그리고 충분 조건이 아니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지금 화살표를 주면 안 되겠죠. 그럼 이 상황의 화살표를 보라는 거고, 그럼 기역부터 지금 다시 하나씩 확인을 해보면 지금 진리집합을 표현할 겁니다. 그럼 절대값 x가 일보다 작다라는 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아요 이렇게 돼 있고, 그럼 이때 얘가 지금 P인데 Q 상황은요 x가 지금 일보다 작다. 그러면 얘를 수직선상에서 보면 x가 일보다 작다라는 건 일보다 작기만 하면 되고, 그때 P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했으니까 P가 Q한테 포함이 되고 얘는 안 돼요. 그러면 결국 저 이 그림이 아니니까 얘는 틀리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니은도 보겠습니다. x제곱이 y제곱보다 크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럼 x제곱이 y제곱보다 크다라는 건 지금 넘겨줘서 이렇게, 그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y 그리고 x 마이너스 y가 영보다 커야 되고요. 그럼 얘가 영보다 크려면 첫 번째 x 플러스 y가 영보다 컸었을 때 x 마이너스 y도 영보다 커야 된다. 이렇게와 두 번째 x 플러스 y가 영보다 작았었을 때 x 마이너스 y도 영보다 작다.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쓰면 되겠죠. 그때 이 상태에서 지금 q는요, x가 y 그리고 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얘기를 해주시면 이때 이 q 얘가 지금 얘한테 포함이 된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누구 때문에? 이 조건 때문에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왜? x가 y보다 크고 그리고 x 플러스 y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다는 건 결국적으로 이 조건 안에 얘가 포함이 되니까. 하지만 나머지 조건 얘는 아니다라고 하는 거니 결국적으로 이 상태에서 얘가 화살표를 받는 경우가 참이 되었죠. 그러니까 이 경우가 되기 때문에 니은은 맞습니다. 그리고 디귿 보겠습니다. 디귿 x는 영이고 y는 영. 그럼 얘는 그대로 진리집합을 놔둘 거고, 그럼 이때 q에 대해서 보면 x 그리고 y 루트 이는 영이요 라고 돼 있었어요. x 플러스 y 루트 이는 영, y 루트 이. 근데 여기서 지금 쓰여져 있는 내용이 뭐였냐? x랑 y는 지금 실수라는 조건이야. 그럼 얘가 실수해서 얘가 영이 되는 방법은 지금 마이너스 루트 이고 그리고 y, x가 마이너스 루트 이, y가 일이었었을 때 이때 일 루트 이는 영이다. 이런 경우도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적으로 얘가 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얘가 포함이 되어야 되고 얘는 지금 포함이 되지 않아. 그럼 이건 충분 조건이 되기 때문에 디귿은 틀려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리을도 보겠습니다. 리을 x 플러스 y가 이가 보다 크다라는 경우로 일단 여기는 스톱. 두 번째 x가 일보다 크고 y가 일보다 크다. 그러면 x가 일보다 크고 y가 일보다 크다. 이 진리집합에서 표현을 하면 x가 일보다 크고 y가 일보다 크면 x 플러스 y는 이가 되는 경우는 성립할 수 있으니 얘는 화살표를 받으면 되고요. 근데 x 플러스 y가 이보다 큰 경우는 예를 들어서 x가 삼이고 y가 마이너스 y가 영이었었을 때, 그럼 그때 얘를 더해도 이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으니 얘는 포함이 되지 않아. 그러니까 이때는 지금 필요 조건이라고 말할 수 있는 리을도 맞는 말이 되겠네요. 맞, 또 미음도 보겠습니다. 절대값 xy 거기에 지금 더하기 절대값 yz가 영이요. 그럼 얘가 영이 되려면 절대값이 더해져서 영이 되는 방법은 영, 영이어야 되니까 엑스와이가 영이고 와이제트가 영이어야 돼요. 이렇게 지금 진리집합이 만들어지는데 이때 q는요, x는 z는 영이어야 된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럼 이 경우는요, 지금 엑스와이가 영이고 와이제트가 영인 경우는 지금 첫 번째 y가 영이었다면 그때 엑스, 와이는 엑스, 제트는 어떤 것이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이때 다른 경우로 x가 영, y가 영이 아니라면 y가 영이 아니라면 그때는 x가 영 그리고 y가 영, 아니 z가 영이어야 된다는 거겠죠. 그럼 이 조건은 지금 얘한테 포함이 되고 얘는 얘한테 포함이 되지 않으니 결국적으로 미음도 우리가 찾는 필요 조건이구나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 비읍 보겠습니다. x, y가 영보다 작다라는 전제 조건은 얘는 그대로 놔둘 거고요. 두 번째 이 상태에서 이 q 조건을 보면 얘는 지금 안에 있는 게 루트 x 플러스 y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여기도 루트 x 마이너스 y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는데 그럼 얘는 절대값 x 플러스 y라고 쓰여지고 여기는 절대값 x 마이너스 y라고 지금 쓰여지는 상황이 되시겠죠. 그러면 이때 이 상태에서 더한 거가 지금 뺀 것보다 지금 작으려면 x, y의 부호가 다르면 되기 때문에 얘는 지금 서로 주고 받는다라고 하기 때문에 필요 충분 조건이 돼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아닙니다. 그러면 최종 결국 답이 되는 건 우리가 지금 찾아준 조건은 리을, 리을, 미음 이렇게 답을 세 가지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계수가 실수인 x에 대한 두 이 차 부등식이라고 깔아주는 이 이 차식들이 지금 모두 절대 부등식일 때 거기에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고르세요. 그러면 이 첫 번째 조건 절대 부등식이래요. 그럼 해가 모든 실수일 조건인데 지금 이 차 부등식이라 했으니까 지금 영보다 크려면 이 차식이 항상 영보다 크려면 이렇게 그래프 아래로 볼록해서 지금 떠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 조건은 a가 영보다 커야 되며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판별식을 썼었을 때 b제곱 마이너스 지금 에이씨 이 값이 영보다 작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주면 되고요. 그럼 두 번째 식에서도 생각을 해보면 이때는 지금 영보다 작아야 된다. 그럼 얘는 그래프가 위로 볼록으로 아래에 있어야 되는 경우가 되겠죠. 그럼 이때 최고차항 p는 지금 음수이면서 이때 똑같이 판별식, 즉 근이 없어야 되니까 판별식을 써준 지금 q제곱 마이너스 피알의 값이 영보다 지금 작아야 된다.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주면 돼요. 그럼 이제 기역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a가 음수이고 p가 음수이다. 아니죠. a는 양수여야 되는 거니까 이 조건 때문에 기역은 틀려요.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두 번째 니은 조건 보겠습니다. b제곱 플러스 q제곱이 지금 에이씨 플러스 피알이랑 크기 비교한다는데 이 식은 지금 여기 판별식을 쓴 식에서 b제곱 이 에이씨 이렇게 크기 비교, 그리고 여기서도 판별식을 쓴 식에서 q제곱이 지금 피알보다 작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 식을 더하면 작은 값과 작은 값을 더한 b제곱 플러스 q제곱이 큰 값과 큰 값을 더한 에이씨 플러스 피알보다 작다라는 게 성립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니은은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네요. 네, 디귿에서 보면요. 이제 b 플러스 q의 제곱이랑 a 플러스 p, c 플러스 r의 크기 비교를 하세요 라고 했는데, 이때 이 식은요, 실제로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일 번과 이 번을 더한 식에서 지금 뭔가 표현을 해보자 라는 겁니다. 그럼 수식을 갖고 더해보면 얘 식 좌변과 우변을 더했었을 때 그때 여기는 지금 a 플러스 p의 x제곱 거기에 플러스 이의 b 플러스 지금 q 거기에 플러스 x에 플러스 c 플러스 r이라고 되는데, 이때 얘는 지금 양수고요. 얘는 지금 현재 음수잖아요. 그럼 이걸 더한 값은 지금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항상 결정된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런데 여기 상태에서 얘가 항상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모르는 상황에서 여기서 판별식을 써봤었을 때 그러면 걔는 b 플러스 q의 제곱 거기에 마이너스 a 플러스 p 곱하기 지금 c 플러스 r이 되고, 그럼 이때 얘는 영보다 큰지 작은지를 실제로 상황은 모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디귿은 틀린 거다 이렇게 지금 잡아주셔야 돼요. 그럼 결국 답이 될 수 있는 건요, 니은 이렇게 하나만 되겠습니다 라고 잡아주시면 되겠죠. 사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명제 루트 삼이 유리수가 아니다가 지금 참임을 증명하는 과정입니다 라고 했어요. 그럼 다음의 과정에서 가나 다에 알맞은 용어를 차례대로 쓰세요. 그럼 첫 번째, 지금 루트 삼이 지금 뭐라고 가정하면이라는 건 이건 지금 귀류법을 쓰고 싶은데, 그러면 이때 지금 부정을 해주면 되니까 유리수가 아니다의 부정은 유리수라고 가정을 하면이라고 잡아주면 되겠죠. 그럼 가에 쓰여지는 건 지금 유리수여라고 잡아주면 되고, 그럼 얘가 유리수라고 했을 때 루트 삼을 n분의 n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럼 그때 n과 m은 서로 소인 자연수여라고 표현을 해주겠죠. 그래서 나에 들어가는 내용은 지금 서로 소여라고 쓰여지시면 돼요. 그러면 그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루트 삼이 지금 n분의 n이고 그때 양변을 제곱하면 삼은 m제곱분의 n제곱, 그러면 n제곱은 삼 엠제곱이라고 표현하는데, 그럼 이때 n제곱이 지금 삼 곱하기 m제곱이면 삼의 배수이다 라고 지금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다에 들어가는 건 지금 삼의 배수이므로 라고 쓸 거고요. 답은 다 찾았지만 나머지 보면 n제곱이 삼의 배수니까 n도 삼의 배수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럼 이때 n이 삼 케이라면 삼 케이제곱을 대입해서 아 이때 m제곱이 삼 케이제곱이니 결국 m제곱이 지금 삼의 배수, 그러면 m도 삼의 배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거고, 그럼 그때 n도 삼의 배수고 m도 삼의 배수이기 때문에 얘는 서로소라는 거에 지금 가정의 모순이므로 루트 삼이 유리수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증명했던 걸 다시 한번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답은 이렇게 유리수, 서로소, 삼의 배수 이렇게 답을 적으시면 되겠죠. 오늘은 수학하 일일학습 이백육십삼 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